처음에는 병원에서 정말 공장형 병원에서 수술만 하던 데 있었어요.
음.
하루에 막 네 개씩 하고 한 명이.
한 명이?
근데 그거를 그러면 혼자 다 못하니까 누구는 떼기만 하고 누구는 심기만 하고 떼놓고 나가고 누구 심고 이런 약간 이런 식으로 해서 한 환자분한테 한 명이 집중하는 게 아니고 상담은 이 사람이 하고 수술 떼는 건 이 사람이 하고 심는 건 이 사람이 하고 나중에 또 follow-up 경과는 또 다른 <laughs> 사람이 보고 이런 식으로 막 이렇게 돌아가는 효율적인 병원들이 있어요.
네. 로테이션. 오,
한 사람의 모발 이식을 하면 경과가 나오는데 일 년이 걸리잖아요.
그렇죠.
그 중간에 암흑기도 있고 뭐 약간 불편한 거 모낭염도 있을 수 있고 이런 경과를 처음 보는 원장님은 그걸 모르잖아요. 이분이 수술 때 얼마나 했고 어떻게 상황이 어땠고 피가 얼마나 났고.
음.
근데 처음부터 내가 이거를 이제 이분을 아는 사람이 계속 보면 아무래도 처치나 경과나 이런 게 좀 잘 봐드릴 수 있을 거다 이런 생각을 해서 저는 어 공장형은 조금 나랑은 안 맞는다.
음. 음. 아유, 원장님 반갑습니다. 아, 맨날 이게 남자 원장님만 뵀다가 <laughs> 오늘 또 여자 원장님을 뵈니까 아, 우리 기분이 또 산뜻하고.
반갑습니다.
피디님은 계속 여자 원장님을 좀 추천을 좀 해주세요. 만날 수 있게. 원장님 간단하게 한번 소개 부탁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모멘텀 헤어라인 원장 이선민입니다.
촬영을 좀 많이 해보신 경험이 있으신 것 같아요.
아니, 그렇진 않고 그냥 카메라가 없다고 생각하고.
네. 어, 카메라도 한 오백만 원짜리 카메라를 갖고 계시면서 저 렌즈까지 합치면 천만 원인데
네. <laughs> 아니, 아니 저기 flex 제가. 네.
저걸로 주로 뭘 하세요?
저걸로 원래는 드럼 치는 거 제가 취미라서 네, 그거를 찍으려고 샀는데 드럼을 잘 못 쳐가지고 <laughs> 사실 별로 쓸 일이 없어서.
아, 드럼. 아, 여기, 여기도 또 드럼이 이렇게, 이렇게 보이네.
네, 드럼이 네, 있습니다.
예. 드럼을 왜 치시는 거예요?
아, 제가 모발 이식을 처음 배우고 이게 좀 힘들거든요, 체력적으로.
예. 아, 그렇죠.
네, 이게 스트레스 받고 뭐 이래서 좀 스트레스를 풀 데가 없었는데 이게 드럼을 치니까 굉장히 짧은 시간에 십 분만 쳐도 땀나면서 진짜 스트레스 해소가 너무 잘 됐어요.
아, 그 맞는 면적 동그란 부위에 그 누구를 상기해갖고 막 이렇게 때리는.
아, 그렇죠. 바로 그거죠.
<laughs> 역시.
<laughs> 누구를 생각하면서 <laughs> 이렇게 두들기는.
<laughs> 이야! 잠깐 보시는 걸로.
처음에는 병원에서 정말 공장형 병원에서 수술만 하던 데 있었어요.
음. 공장형 병원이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이건 우리들만 <laughs> 얘기하는 줄 알았는데 원장님도 얘기하시네요.
공장형. 그, 아, 아닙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걸 어떤 병원이 공장형 병원이다. 이 말, 예.
어떤 병원이냐? 하루에 막 네 개씩 하고 한 명이.
한 명이?
근데 그거를 그러면 혼자 다 못하니까 누구는 떼기만 하고 누구는 심기만 하고 떼놓고 나가고 누구 심고 이런 약간 이런 식으로 해서 한 환자분한테 한 명이 집중하는 게 아니고 상담은 이 사람이 하고 수술 떼는 건 이 사람이 하고 심는 건 이 사람이 하고 나중에 또 follow-up 경과는 또 다른 <laughs> 사람이 보고 이런 식으로 막 이렇게 돌아가는 효율적인 병원들이 있어요.
네. 로테이션. 어...
근데 그런 게 나쁘다는 거는 아니고 예, 예.
그렇죠. 나쁜 것만은 아니죠. 잘, 예, 예, 잘 시스템화 돼 있으면.
효율적이고 잘 또 결과도 괜찮을 수 있어요. 그래서 네, 네, 시스템이 좋은 병원. 그게 저는 조금 어, 안 맞았어요. 왜냐면 한 사람의 모발 이식을 하면 경과가 나오는데 일 년이 걸리잖아요.
아, 그렇죠.
그 중간에 암흑기도 있고 뭐 약간 불편한 거 모낭염도 있을 수 있고 이런 경과를 처음 보는 원장님은 그걸 모르잖아요. 이분이 수술 때 얼마나 했고 어떻게 상황이 어땠고 피가 얼마나 났고.
음,
근데 처음부터 내가 이거를 이제 이분을 아는 사람이 계속 보면 아무래도 처치나 경과나 이런 게 좀 잘 봐드릴 수 있을 거다 이런 생각을 해서 저는 어, 공장형은 조금 나랑은 안 맞는다.
음, 음. 공장형이 아닌 곳은 또 어떤 곳이다라고 표현하면 좋을까요?
아. 아, 일단 일 인 원장님이 하시는 병원은 공장형은 아니에요. 하루에 한 분을 보니까 그 수술하는 동안 집중을 하고 체력을 다 쏟잖아요.
음,
근데 수술하다가 나가서 상담하고 상담하고 또 다른 거 하고 뭐 치료도 하고 다시 들어오고 이렇게 이제 하는데 말고, 수술할 때는 거기에 쭉 그 시간 동안 그 한 사람한테만 오로지 집중한다.
어,
이런 게 이제 좀 일 인 원장님 철학이죠.
음. 아, 몇 군데 저도 아는 데가 있긴 해요.
네, 네.
예, 그렇게 꼭 고집을 하시더라고요.
네. 고집을 하고 체력을 완전히 집중하고 전날부터 사실 관리를 해요.
네,
술도 안 마시고 수술 전날에는 잠도 일찍 자고 뭐 이런 식으로.
맞아요. 맞더라고요.
네.
원장님도 그러신 편이에요.
저도 그렇게 하죠. 그냥 최대한 네, 컨디션 관리를 이제 하는 거죠. 네.
가장 어려웠던 환자가 어떤 환자였나요?
아, 제일 어려운 분들이 있어요. 옛날에 권투하셨던 분들. 머리나 이런 데가 굉장히 펀치를 많이 맞아서 섬유화가 심했어요. 너무 많이 이렇게 펀치가 들어가서 딱딱하고 두피가 굉장히 두껍고 모발은 안 좋아서 얇고, 그러니까 약도 안 드시고 오래 진행된 탈모신데 흉터가 나면 거기가 우둘두둘 좀 다르잖아요.
아, 네네. 그렇죠. 아, 맞아요.
근데 머리도 똑같거든요.
네.
여러 번 이제 상처를 맞은 데는 두꺼워지고 흉터와 비후화돼서 그런 두피는 좀 어렵습니다.
음, 음. 심는 게 어려운가요? 심었는데 생착이 잘 안 되는 건가요?
아, 모발 이식을 처음 배울 단계는 생착률이랑 이런 거에 굉장히 목숨을 걸어요.
음.
비절개를 할 때 펀치한다고 하는데 그거에 건강한 모발을 얻는 데가 제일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네네, 네. 네.
근데 이제 어느 정도 그게 오르고 생착률이 뭐 구십 퍼센트 이상 나오고 이렇게 되면 그 뒤에는 이제 디자인 좀 더 자연스럽고 밀도가 이 사람한테 더 자연스럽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음, 조금 더 이제 레벨업이 돼가는 거죠.
네, 뭐 또, 또 그 이후에도 또 있을 거예요.
보여지는 게 달라진다. 좀 궁금한 게 있는데, 모발 이식을 선택해야 하는 의사, 최소한 이 정도 경험은 한 의사를 가야 된다.
네. 저는 경력이 이 년 이상은 된 사람한테 일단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네. 이 년 미만인 모발이식 병원이 얼마나 있다.
꽤 있죠. 일 년 정도만 하고 개원하신 분들도 사실 꽤 있어요. 근데 거기서부터 계속 경험을 쌓아서 굉장히 또 잘하게 되셨겠지만 일 년, 뭐 이 년 안 된 사람이 개원을 하면 사실 경과를 몇 명 못 보고 개원하시는 걸 수 있거든요.
어. 음. 그렇게 되는 거죠.
네, 그러면 어떤, 어, 이렇게 했을 때 문제가 생기거나 이럴 때 이 문제가 생겼을 때 어떻게 해결해야 되거나 이런 게 좀 부족할 수 있어요. 그래도 모발 이식이 일 년 걸리니까 한 이 년은 넘어가신 분들을 찾으시면 어떨까 싶어요.
아, 그걸 우리가 찾기가 힘듭니다.
<laughs>
보통 그런 곳이 좀 할인도 많이 하죠.
그렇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희생양이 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싼 게 비지떡이다. 이거 저는 좀 모발이식은 맞다고 생각해요.
아, 무조건?
그러니까 네, 왜냐하면 모발이식 하는 데만 해도 네 시간씩 걸리거든요.
네. 엄청 중노동이죠, 완전히.
네, 네, 네 시간이 걸리는데 한 번 하거나 두 번 하는 게 평생 가는 건데 아무 데나 맡길 수 없잖아요.
예.
근데 어?
음.
여기가 뭐 백만 원 싸네? 이런 식으로 이제 가시는 거예요.
그렇죠. 그게 또 크거든요, 사실.
그죠? 그게 뭐 일, 이십만 원만 해도 우리가 사실 가격이 차이가 나는데 백만 원 이러면 사실 눈이 어, 이럴 수 있는데, 그 이유가 경력이 짧으니까 아직 이거를 이렇게 연습을 더 해야, 하셔야 되는 분들, 그렇게 싸게 할 수 있을 때, 아까 말씀드린 공장형.
네. 음. 그렇죠. 예, 예, 예. 네. 예. 두 번째. 아.
공장형이니까 경력이 짧은 원장님들을 빨리빨리 연습시키고 손 푼다고 우리가 소위 막 이런 얘기 해도 되나요? 제 입으로 이렇게 얘기를 해도 되나요? 아, 이제, 이제 막 욕먹어요.
학회를 갔을 때, <laughs> 너 씨 영상 봤는데 뭐 한 거야?
<laughs> 안 돼, 안 돼. 편집해주세요.
<laughs>
<laughs> 그래도 예, 좀 양심적으로 하고 모수 정확하게 하고 그 환자분한테 딱 집중하고, 만약에 모수가 덜 나오면 말씀드리고 주사 치료나 다른 거 돌려드리고 저희는 이렇게 하고 있고요.
네. 그쵸. 네. 음. 아. 아.
또 중요한 포인트가 국소 마취로 하느냐 수면 마취로 가느냐, 이것도 중요한 포인트예요.
중요하죠. 이거 되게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수면 마취로 한다는 얘기는, 아, 수면 마취 하는 병원이 제가 다 나쁘다, 공장이 다 나쁘다 이런 의미는 아닌데, 그 환자분은 알 수 없잖아요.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혹시 다른 사람이 하는지, 아니면 시간이 너무 길어지진 않는지, 나를 수면돼 있는 동안 다른 사람을 보고 올 수도 있어요.
음. 음.
근데 그 국소 마취만 하는 병원들은 절대 그럴 수 없거든요. 환자분이 딱 깨어 있으신 상태고 뭐 다 목소리가 들리고 뉘앙스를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너무 길어지고 수술을 못하는 데는 국소 마취만 걸고 할 수가 없어요.
음. 아.
자신 있는 병원이 국소 마취로 하는 거예요. 아, 마취도 기술이 있어요. 이렇게 마취약을 많이 쓸 필요가 없고 포인트들이 있어요. 거기만 이제 우리가 nerve block이다 약간 전문 용어로 얘기를 하는데, 마취가 이렇게 쭉 신경을 따라 퍼지거든요.
네. 네.
그러면 그 뒤에 후 마취는 약간의 시간차를 두고 하면은 이렇게 주사 횟수를 줄여가지고 덜 아프게 할 수 있어요.
음, 체모가 되게 많으신 분들이 있거든요.
어, 네, 네. 남성 탈모 자체가 몸의 털은 많고 머리 털은 없어지는 그렇게 가는 경로가 많아요. 우리가 이제 디에이치티 그 이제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많죠.
근데 그 수용체가 똑같은 그 호르몬이 나도 여기서는 빠지는 걸로 이제 가고 여기서는 나는 걸로 가거든요.
네. 네.
근데 보면 중동 이런 분들 인종의 차이가 있는데 여기서만 삼천 모 나오는 분들이 있어요.
네. <gasps> 와, 어마어마하다.
네. 여기 이렇게 수염 많잖아요. 그런 분들은.
네. 아니, 근데 우리나라 사람은 이제 수염이 많이 있는 사람은 별로 없고, 다시 이제 얘기를 돌아가자면 체모 <laughs> 가능한가요?
우리나라 사람은 해당 사항이 아니죠. 네. 체모, 체모를 막 물어보세요.
네.
인스타 디엠으로도 자기 막 사진 이런 데 찍어서 <laughs> 이런 분들 있는데 제가 아, 뭐 아무렇지 않게 대답을 해드리죠.
<laughs> 야, 좋아요 눌러줘야 돼요.
아, 이건 면모 나오는데 효율이 좀 떨어집니다.
아, 면모 그렇게 확대도.
네, 네. 견적, 견적 내드립니다. 그냥 사진으로.
아, 정말요?
네.
가능은 하다. 아.
그러니까 예를 들면 오백 모 이하로 나올 거면 굳이 하는 의미가 없다.
의미가 없다.
네.
그 모질의 형태가 너무 다르잖아요.
다르죠.
그럼 옮겨 심었을 때에 그렇게 해야 되나?
네, 네. 곱슬곱슬하게 나을 수 있어요.
<laughs> 그러면
<laughs> 수염만 여기를 심어놨어. 이러면 이상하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다 섞어가지고 해서 그게 오히려 또 굵고 이렇게 해서 좀 볼륨에는 도움이 될 수 있어요.
네. 네. 그런다고는 하시더라고요.
네, 네. 몇 년이 지나면 조금, 네, 조금 이 년 정도 지나면 자연스럽게 좀 펴지고 컬이나 방향도 좀 잡히고 이러면서 좀 괜찮아져요.
조금, 예, 꼬불꼬불이 조금 나아진다. 네. 해보신 적이 있으세요? 체모이식?
그럼요.
어디 쪽이?
할아버지 분들 음모 뽑아서 이렇게 올려드린 분도 있고요.
네.
오히려 머리털을 뽑아서 음모에 심어드린 할머니도 있고, 그리고 수염 뽑아서 일로 올리거나 머리털을 뽑아서 수염을 심거나 머리털을 뽑아서 가슴털에 심어달라, 그러니까 애인한테 보여주려고 하트 모양으로 심어달라, 이런 분도 있었어요.
오. 네.
그리고 이제 그러니까 아니 그게 <laughs> 어, 네, 그냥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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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머리 <laughs> 머리 비우고 <laughs> 아, 이것도 얘기해도 되나 모르겠네.
그렇게 하나하나 심으면서 무슨 생각이 드셨어요? 그날 또 드럼 치는 거예요? <laughs>
이거는 수면 마취 반수면으로 하던 병원에서 있었던 일이에요.
어.
저희 병원에서 있었던 일은 아닌데, 반수면을 하게 되면 기분이 너무 up되셔가지고 여러 가지 말씀이 많아지시는 경우가 있어요.
아.
근데 그러면 사실 수술은 힘들거든요.
음.
그래도 저는 웬만하면 말씀 이제 들어드리면서 아 그러셨어요 이렇게 이제 했는데, 나이가 이제 육십 대 정도 되셨는데 바람을 폈어. 이분이. 문제는 지금 현재 진행 중이신 거예요. 그 바람핀 분한테 잘 보이려고 머리를 이식하시러 오신 거예요.
아.
아, 얘 이렇게 듣다 보니까 이게, 아, 잠깐만, 이거 끊어드려야 되나?
아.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걸 계속 맞장구를 해드려야 되나?
아.
그리고 저도 현타도 좀 오고, 내가 지금 바람 피시는 분을, 예, 이거를 도와드리는 건가?
그렇죠. 같은 여성 입장에서, 예.
내가 약간 이런 여러 가지 혼란을 느꼈던 그, 예, 그런 적이 있었어요.
그러셨을 수도 있겠네요.
<laughs> 아, 근데 이런 얘기를 이제 들으시면, 어, 나 이제 막 무서워서 그런 뭐 내시경도 못하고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 그렇진 않고, 보통은 뭐, 예, 그런 비밀 보장 잘 해드리는 <laughs> 병원에서는 그렇고요.
어. 예. 예. 맞아요. 예. 근데 뭐, 본인은 모르잖아요, 또 근데.
저희는 그래서 아예, 예, 예. 그래서 저희는 아예 문제되는 그 마취를 하지 않아요.
예.
국소 마취만 하고 있어요.
이야. 자, 여쭤볼게요. 저는 면모 정도 한번 좀 자세히 봐주실 수 있나요?
네.
정수리도 좀 보시고.
약을 드시나요? 일단 제가 좀 안 드시고요.
아, 지금 안 먹고 있습니다. 네. 안 해보려고.
확대경으로 이렇게 조금 이제 보긴 해야 되는데 여기 조금 약해지시는 것 같고요.
네. 어, 네. 네.
M자 좀 보겠습니다.
네네네.
네.
뭔가 찾았다, 이런 느낌.
아, 여기, 네네. 아, 생각보다 요렇게, 요렇게 지금 좀 가늘어지시고는 있어요.
<laughs> 네. 네. 좀 감추고 있었습니다. 네, 네, 네.
네네네. 근데 만약에 유전력이 있으시면은 약을 조금 뿌리는 것도 있거든요.
어때요? 미녹시딜
미녹시딜 말고 핀주베라는 것도 있어요. 네, 똑같은 피나스테라이드인데 뿌리는 약이에요.
핀주베
그래서 그런 걸로 조금 이렇게 해주시면 도움이 좀 됩니다.
사용감은 좀 어때요? 핀주베는 제가 또 안 써봤거든요.
핀주베는 크게 떡지진 않아요. 그러니까 로게인폼 미녹시딜은 떡 거예요.
맞아요. 그럴 수밖에 없죠.
그래서 저녁에 주로 쓰시는데, 흰주베는 어쨌든 머리를 감았던 안 감았던 완전히 마른 상태의 두피에다가 도포를 하루에 한 번, 네, 이렇게 해주시면 도움이 좀 될 수 있어요.
음.
탈모 치료는 크게 세 가지가 있어요.
아.
하나는 아까 말씀드린 약, 그 다음에 모발이식 얘기 길게 했죠.
음.
그리고 세 번째가 이제 탈모 주사 치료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는 건데, 사실은 저는 이제 그 얘기를 할 게 좀 많아요.
음.
많은 모든 병원, 모발 병원에서 모발 이식을 하는데, 탈모 치료는 그거를 사실은 본격적으로 하시는 병원이 생각보다 많지 않아요.
음. 음.
모발 이식하는 병원은 수술만 하고, 그리고 탈모 주사하는 병원은 또 이식은 안 하시거나 못 하시거나 주사만 하고 이래서 균형이 좀 안 맞는데, 저는 오히려 개업하고 놀란 게 공장형 병원에서 수술만 할 때는 세상 사람들이 네, 다 수술 케이스인 줄 알았어요.
음. 또 나왔어요, 공장형. <laughs>
근데 절대 그렇지 않다.
아.
정수리나 가르마나 머리가 있는데 가늘어진 사람, 이런 경우는 수술을 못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저도 옛날에는 회의적이었어요. 에이, 수술을 해야지 무슨 그거 해가지고 좋아지겠어?
어. 또 가장 우리가 before and after가 정확하게 나오는 게 그렇잖아요.
이랬는데, 네. 그렇죠. 네, 네. 가장 의사로서도 마음이 편하거든요. 수술을 해놓으면 딱, 어, 생착률 딱 나오니까.
그렇죠. 맞아요.
근데, 어, 이거는 드라마틱하지 않아서 내가 이게 될까? 굉장히 고심을 하고, 그래서 제가 뭐 여러 가지 좋은 탈모 앰플들 뭐 이런 것도 굉장히 막 수소문해서 구하고, 지금 뭐 사이토카인이라든지 뭐 이렇게 성장인자 이런 걸 하는데, 어, 이렇게 조합을 해서 해보니까, 어, 가르마나 정수리 탈모는 너무너무 좋아지시는 거예요.
음. 그렇죠. 그렇죠. 음. 음.
수술 케이스보다 수술 아니고 탈모 치료, 그냥 주사 치료 케이스가 훨씬 더 많다는 걸 알게 됐어요. 수술만 하는 병원에 가셨으면, 아, 여기 조금 조금이지만 뭐 오백 모, 오백 모, 예를 들면 천 모 이렇게 이제 얘기를 들으실 수 있거든요.
네. <laughs> 네.
근데 어, 아니다. 만약에 주사 치료 같이 하는 병원에 오시면 어, 일단 약이랑 주사 치료를 좀 해보고 좋아지면은 어, 굳이 수술을 안 해도 될 수도 있어요.
네. 그러니까 환자 입장에서는 돈이에요. 아, 이거 얼마나 써야 돼?
아, 그렇죠, 그렇죠.
좀 이따, 아무튼 썼어. 좀 지나니까는 이제 모발이식을 하시는 게 어떨까?
<laughs> 맞아요, 맞아요.
아니, 딴 데 갈게요. 그리고 딴 데 또 알아보기 시작한단 말이에요.
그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어, 그래서 주사 치료가 예전에도 오해를 많이 받았어요.
예.
아, 이거는 약간 돈 벌려고 하는 거 아니야?
예.
그러니까 어차피 나중에 수술을 하는 건 한 번에 나는 수술해버릴게요.
어, 그럴 수 있죠.
이렇게 얘기하고 주사 치료 안 하, 이렇게 나쁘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았고, 저도 그렇게 생각했었어요, 심지어.
음. 음.
근데 네, 공장형에 있을 때.
공장에 계셨을 때? 예.
근데 해보니까, 아, 그게 다가 아니에요.
공장형.
예. 휴지기 탈모인 분들은 특히나 수술을 하면 안 되고, 주사 치료를 하면 회복이 되면 주사를 평생 하는 게 아니거든요.
예. 아.
그거를 한 세 달 정도, 육 개월 정도 이하로 했을 때 거기서 종료를 할 수가 있고, 그러니까 올려놓고 우리가 그 뒤에는 종료하고 약으로만 이렇게 쓰거나 유지 치료는 가끔씩 하거나, 약이랑 주사 치료를 잘 해놓고 하면 모수를 줄일 수가 있어요.
음. 음.
그렇게 했더니 모수가 반으로 줄었어요.
음. 오, 그 정도면 나이스죠?
네. 그 정도면 이걸 해볼 만해요. 그래서 이게 케이스를 잘 선별해야 돼요.
어.
그러니까 경험이 있는 병원에서 이제 우리 그냥 이렇게 눈으로 보는 게 아니고 눈으로만 봐, 보는 거는 좀 부정확해요.
네.
이제 확대경을 보거든요.
음. 네네네.
그걸로 이렇게 평가를 해서 어 여기가 아직 살아있는데 비어있는 모낭이 있다든지, 물론 뭐 백 퍼센트 구별을 할 수는 없지만 어쨌든 휴지기 모발이나 가늘어진 게 많은 분들은 약이랑 주사 치료로만 좀 혜택을 많이 보실 수 있을 것 같다.
음. 음. 그렇죠.
그리고 또 좋은 점이 주사 치료를 해서 수술을 하면 그 뒤에 암흑기가 좀 적어요. 모발 이식은 한 달 사이에 다 빠지거든요. 그랬다가 삼 개월부터 다시 나기 시작하는데 그 암흑기가 주사 치료를 좀 해놓은 분들이 해놓으면 암흑기가 수월하게 지나가요.
맞아요.
중요한 게 뭐냐면 생착률에도 도움이 돼요. 모발이 워낙에 안 좋은 분들, 그 다음에 두피 혈류가 떨어져 있고 얇은 분들은 그냥 수술을 해놓으면 암흑기도 그렇지만 좀 생착률이 떨어질 수가 있어요.
음.
그런 분들을 주사 치료를 해놓으면 혈류를 이미 좀 이렇게 끌어놓은 상태예요. 그러니까 암흑기가 수월하다, 생착률이 더 좋다, 이걸 생각하면은 그래도 조금 해볼 만하다.
어. 음.